십일 렙.
확인이요.
여기 여기 후, 후미 여기 healer 쪽.
확인. 우리 디마.
십팔 렙.
우리 불을 대리는 못 들어가요. 불을.
예, 알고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푸드 푸드만 사이로 오세요. 사이로. 벽에 붙지 마시고.
너무 더워 주시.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천천히 저 따라오세요. 디탱들 앞으로. 해마 갈아타시고. 오, 뭐야 이거. 밀고 있나 본데?
한 스크린. 맨 후방 한 스크린.
리버티 반 스크린.
지금 옵차 엔더블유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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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블유 D 신발레트 쓰리 투 원 shallow 다 박아. 카운터 디펜 준비하고 여러분 밀어. 이거 덮어. West로 west로 덮어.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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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디펜 준비해야 돼. West로 west로 나 찾아. 채팅 찾아. 여러분 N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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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준비 디펜 준비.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East에 오는 거 조심하고 inside care.
고홍님 뒤에 에스로노 뒤에 에스로노 뒤에 에스로노.
East 오케이, 우리 엔더블유로 엔더블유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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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온다 east 온다 east 온다. 멀리.
걱정하지 마. 여러분 나 찾아서 엔더블유 뚫어. 엔더블유 와 엔더블유 와 엔더블유 와. 여러분 west deep 쓰리 투 원 여기 반파티 다 죽여. 이거 west로 밀어야 돼. West로 밀어야 돼. West로 밀어야 돼. West로 밀어야 돼. 나 찾으면서 와야 돼. 여기서 south로 우리 빠질 거니까 여기까지 와야 돼.
East 반 스크린.
하긴 여러분 south로 빠질 거야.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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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여러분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디펜 준비 디펜 준비. South로 와 south로 와. 확인. West로 와 west로 와. 나 찾아야 돼. 나 찾아야 돼. 나 찾아야 돼. 나 찾아야 돼. 여기서 우리 hold.
지형 좁아요. 지형 좁아 여기.
지금
아 나도 계속 들어가요. 이거.
확인. 우리 hold.
East 다 mount up 했어요. South east.
오케이.
워킹 mount up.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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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우리 여기서 hold.
디마 디마 다시 디마 했어요. 워킹맨.
사이로.
Head ping. Head ping 와요.
우리 이거 양각이에요.
디탱들 East 봐. 괜찮습니다. 여러분 east deep 쓰리. 아, cancel cancel cancel. Sorry sorry sorry.
렉 걸린다.
계속 오세요. 확인. 계속 오세요. 이게에서 뛰어오시고 기다리세요. 디펜 준비만 하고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디펜 탱이 없잖아.
Healer healer분들 front front line 밑에도
디펜 준비하고. 디펜 하면서 기다려서 천천히 내려와요. Engage 안 박을 거예요. 내려오세요. East로. 지금 east. 자, 오케이. 되도록 확인했어. 여러분 east로 와야 돼. East로 와야 돼.
들어와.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앞,
와, 여러분 NE 쓰리 투 원 여기.
저기 inside inside. Inside inside
디펜 준비. South 디펜 south 디펜 south 디펜. 여러분 언덕 위로 올라와. Full 디펜. West로 빠져봐. West로 언덕 위로. 언덕 위에서 hold. 언덕 위에서 hold. 반파티 있어요. 우리 그가 있나? 디펜 준비. Shallow 디펜 준비.
모크 깔았어요. 모크 깔았어요.
확인. 기다려요. 한 번만 더, 한 턴만 더 버티고 들어간다. 카운터 칠 거예요. Hold. 리그에서 뛰어오세요.
네.
디펜 준비. 디펜 밤 밤 밤 밤.
온다 온다.
사이 쓰리 투 원 사이 박아. 다시 언덕 위로 올라오세요. 언덕 위로 올라오세요. 아, 이거 반파티 때문에 뭐가 안 되는데? 여러분 south로 올라 올라와서 south 올라와서 south 올라와서 south 올라와서 south.
Another 왔어요. Another another 미어캣.
네, 이거 south로.
저희, 저희 지금 히, 힙합 healer 두 명밖에 없어요.
네, 우리 regroup 할 거예요. 애니로 살짝 살짝 올라오세요.
버키면 덮었어요 미어캣.
확인이요.
이거 kiting 당하면 못 이겨요. Kiting 당하면.
기다리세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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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네, 언덕 내려갔어요.
우리 west 쪽으로 west 쪽으로.
박았어요. 박았어요 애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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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지금 north shallow choke 쓰리 투 원 choke choke shallow. 받고 west에서 포지션 잡으세요. West에서 포지션 잡으세요.
Glacial 조심, glacial 조심.
때려주시고 glacial 피하고 hold 언덕 위에서 hold.
미어캣 콜란 팔 레벨. 콜란 팔 레벨.
디펜 준비하면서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이 파티 지금 몇 명? South로 와. 다시 언덕 위로.
North로 빼고 있어요.
오케이, north로 오세요.
파티 지금 일곱 명이고 딜러는 두 명이에요.
노스 쪽에 좀 봐주세요.
확인.
South west 체크하고 올게요.
노스 오세요.
Blob.
확인이요.
West blob 뭐예요?
North로 오세요.
West blob 체크하러 오고
South 오세요. South 오세요. 다시 언덕 위로. 다시 언덕 위로.
Castle Black, Castle Black 왔어요 지금. South west Castle Black 삼 렙.
확인. 우리 올라와서 디펜 준비, shallow 디펜 준비하고 west, west로. 디펜. West로 오세요. West로 오세요. West로 오세요. Choke 때려 막아. 여기서 hold. 지금 choke에 쓰리, 투, 원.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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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Choke에 받고 west로. Choke에 받고 west로. 언덕 위에서 버틸 거예요. 사이에 있다고?
밀고 들어와요.
여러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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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우리 비벼 비벼 비벼. 우리 one shot brawl이야. 여기서 퍼져서 비벼야 돼. 퍼져서 비벼야 돼. 퍼져서 퍼져서 디펜 준비 디펜. 저항 먹어. 한 턴만 더 버텨봐. 한 턴만 한 턴만 한 턴만. 아, 이거 상기할게요. 아, 밤에 너무 많이 터졌나? 우리 혼란 몇이지?
콜란 팔이요.
어, 넘어가요? 다시 그냥 복, 포탈 복귀해야겠고, 오는 거?
네, 복귀해서 리기, regroup 할게요.
하나 더 지우개 또 들어왔어요.
이거 우리가 brawl이라 좁은 데서 싸우면 무조건 지거든요. 넓은 데서 싸워야 돼.
리기어해서 뛰어올 준비했어.
포탈 얘기 아니면 그냥, 그냥, 그냥 리게에서 그냥 글로 넘어갈까요, 그냥?
리기어에서 뛰어오세요. 델까지. 델에서 regroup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하실 분 안 계시면 먼저 가겠습니다.
어. 육밀 looting.
자, north로 엔더블유 저 찾아왔어요. 우리 여기 물다리 건너가지고 hold. 위에 뭐 또 다른 거 와가지고 물다리 건너서 hold. 물다리 건너서 디마. 물다리 건너서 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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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마. 구독자 디펜 준비.
스블랙 혼란 십일 레벨.
확인. 여러분 나봐요. 보복 찾으세요. 쓰리, 투, 원 여기. 디펜 같이 디펜 같이 디펜 같이 정 먹어. 브로레 브로레 브로레. 여러분 south로 밀어. South로. N, 엔이에서 미어캣 온다. 여러분 south로 와야 돼. South로 와야 돼. South로 밀어야 돼. South로 밀어야 돼. South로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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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면서 여기서 브로레 여기서 퍼져. South로 내려가면서 healer care해줘. 엔이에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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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여러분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X 보이죠? X 보이죠? 지금 X 쪽에 쓰리, 투, 원 여기. Nice. 퍼져가지고 불어 퍼져서 불어 퍼져서 불어 퍼져서 불어 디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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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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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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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다 죽이면 돼. 다 죽이면.